끝. 안녕하세요, 모험가 길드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또 새로운 캐릭터와 새로운 무기를 한번 해보죠. 이번에 해볼 캐릭은 요 캐릭터예요. 다이아몬드. 체력이 매우 높아요. 다른 캐릭터는 체력이 뭐 삼, 사 이런데 이 캐릭터는 체력이 칠이에요. 무기는 높은 체력에 걸맞는 사이클론 소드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난이도는 최고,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최고 난이도로 해가지고 해봅시다. 자, 요 캐릭터가 제가 좀 해봤는데 다른 캐릭터하고 비교했을 때 가장 안정적이고 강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캐릭터도 그러고 무기도 그러고. 일단은 캐릭터가 체력이 높아가지고 초반에 굉장히 안정적이죠. 거기다가 이 캐릭터 이제 조금 있다가 능력치 업그레이드 할 때 보시면 알겠지만은 공격을 당할수록 세져요. 그래서 체력을 채워주는 스킬하고 같이 조합을 하면 공격을 당할수록 계속 세지니까 나중에는 엄청나게 세지거든요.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원래 다른 총을 쏘는 캐릭터는 총알을 다 쓰면 재장전할 때 그때 총알을 쏠 수가 없기 때문에 약점이 그때잖아요. 그래서 재장전 속도를 높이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초반에는 플레이할 때 굉장히 어려운데 이 캐릭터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재장전을 할 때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칼을 돌리면서 사이클론 공격을 해요. 약점이 없어요, 이 캐릭터는. 그리고 기본 공격력이라든가 연사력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안정적이고 강력한 캐릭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기본 능력치가 좋다 보니까 레벨업을 할 때 내가 원하는 업그레이드가 잘 나오지 않아도 크게 영향을 안 받더라고요. 그만큼 굉장히 좋은 캐릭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칼이라는 무기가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. 원래 요런 류의 게임에서는 근거리 무기가 안 좋은 경우가 많은데 세면서 또 멋있으니까. 제가 또 개인적으로도 휘린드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휘린드를 계속 쓰면서. 제가 이제 다른, 어, 첫 번째 보스 나왔네. 제가 이제 다른 캐릭 할 때에는 아우 왜 이렇게 원하는 스킬이 안 나와 그러면서 우는 소리 할 때가 있었는데 이, 이 캐릭터는 뭐 보시면 알겠지만은 편안합니다. 오케이.
어, 두 번째 보스. 자, 이 캐릭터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워낙 강력하고 안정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사실 뭐 특별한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. <laughs> 이게 좀 위기도 있고 그래야 뭐 좀 설명도 좀 하고 막 그럴 텐데 이 캐릭터는 편안합니다. 어, 잡았어요. 자, 칼 업그레이드가 나왔습니다. 요 두 가지 업그레이드는 사이클론, 재장전 시간 동안에 삼백육십 도 공격을 하는 사이클론 공격력을 올려주는 건데, 제가 써보니까 죽음의 낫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큰 공격을 한번 하고 저주를 적용하거든요. 저주하고 요게 이제 좀 어울려요. 이거 이거 마지막에 크게 한번 치죠. 공격력도 괜찮고 사정거리도 넓고, 요런 게임 장르에서 칼 무기, 이렇게 사정거리가 짧은 무기를 사용하는 거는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. 제가 개인적으로도 요런 뱀서류 게임에서는 근거리 무기를 안 좋아하는 편인데, 뭐 지금 보시다시피 이 캐릭터 칼이 너무 좋아가지고. 자, 보스 나왔네. 자, 여기가 이제 이 캐릭터한테는 가장 위험한 구간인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정거리가 좀 짧기 때문에 장거리 몬스터 잡기가 어렵거든요. 붙어가지고 잡아야 되니까. 근데 이 보스가 장거리 몬스터들하고 같이 나와요. 그래서 여기를 좀 잘 넘깁시다. 이 캐릭터가 체력도 빵빵하고 또 체력을 채워주는 스킬도 있기 때문에 회피도 찍었고. 어, 잡았습니다. 잡았습니다. 자, 이거예요. 체력을 회복할 때마다 데미지하고 크기가 증가한다고 그러죠. 이게 조금 일찍 나오면은 좋은데, 이 캐릭터, 캐릭터 특징이 그거예요. 공격을 당할 때마다 세져요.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거하고 둘이 맞추면 공격을 당하고 회복시키고 당하고 회복시키고 하면서 계속 세게 만들 수 있거든요. 이 게임이 그러고 보면은 참 이렇게 무기마다 특징을 아주 개성적으로 잘 만들어 놔가지고 이것저것 바꿔가면서 캐릭터 키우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오케이, 총기 전문가 나왔네요. 데미지, 연사속도, 탄창, 관통 다 올려주죠.
아, 이거 나왔어. 아, 늦게 나왔네. <laughs> 오 분 남겨놓고 나왔네. 문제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칼하고 요 캐릭터하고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캐릭터가 체력도 빵빵하고 그리고 또 약간 버서커처럼 공격을 당할 때마다 세지잖아요. 칼, 칼이라는 무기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으라차차차! 이야. 어, 요거죠. 적한테 피해를 입을 때마다 연사 속도가 늘어난다. 요게 조금 일찍 나왔으면 좋았는데 게임 끝나기 삼 분 전에 나왔네요. 남자는 역시 칼이죠. <laughs> 남자, 남자는 역시 칼이죠. 이 분 사십 초. 덤벼 덤벼. 으라차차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칼 캐릭하고는, 아니 총 캐릭하고는 또 다른 손맛이 있어요. 아, 훌륭합니다. 제가 이제 칼을 한번 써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칼에 어울리는 캐릭터가 무엇이 있을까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두 조합을 찾은 건데, 어우, 캐릭터도 세고 무기도 세고 뭐 사정거리가 짧은 게 하나 좀 단점이라면 단점이지만 거의 완벽한 캐릭인 것 같아요. 완벽한 조합인 것 같아요. 이 두 조합이. 자, 요게 참 특이합니다. 재장전 속도하고 탄환 피해가 오십 퍼센트가 늘어나는데 탄창이 다섯 개가 줄어요. 보통 총 쏘는 캐릭이라면 이, 이 옵션이 안 좋을 수 있는데 이 캐릭터는 탄창이 줄어들면 사이클론 공격을 더 자주 하거든요. 소형 탄창. 끝. 자, 이번에는 칼 캐릭을 했는데요. 정말 강력하고 안정적인 캐릭인 것 같아요. 우리 모험가님들 즐겜요.